에 대해서 길게 막 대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천공항으로 출발합니다.
<laughs> 나도.
야,
아, 마지막이에요.
도착했다. 다들 맛있게 드세요. 서포터즈라고 주셨어요. 원래 직원분들한테만 제공하는 건데 디저트까지 받았습니다.
아니, 고기를 남겨서 이 사람들 이거 합치면은 한 그릇이야.
나였으면 있잖아. 집에 싸갔어.
나도.
나, 나, 나 햇반 돌려가지고.
너 그러려고 가방 들고 온 거 아니야?
당연하지.
싸가려고?
밥을 다 먹었어요.
아, 배불러.
나 이거 잘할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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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만나는 거 아니야? 어디로 가? 지금 밀어주고. 조회수 백만.
오늘 마지막 촬영날.
귀엽다. 하트 스트로베리 마카롱.
하나, 둘, 셋, 짠.
보이게 살짝 이렇게 어어어.
맞잖아.
짜잔. 잠과 맞바꾼. <laughs> 잠과 맞바꾼 질문지.
하나 들어.
아, 귀여워.
하나, 둘, 하나.
인사이더도 저기 있는.
아, 팔이 너무 짧아요.
열심히 하세요, 오늘 촬영.
다들 열심히 하세요.
이거 좀 앞으로 가면 돼.
안 하고 계신, 안 하고 계신 게 여기 서서 좀 돌림처럼 카메라 보고 내려. 좀 앉아볼래?
아, 지성아, 너가 들고.
이거야, 살아있어.
나와?
너무 안 보여. 아, 너무 안 보여.
괜찮아.
안녕. 너 릴스에 약해. 릴스 모르겠어. 사람들이야? 뭐야?
아, 대장이세요?
어, 자, 그러면은 저희 인천공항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오 기 인비전 팀의 인터뷰 현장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제목은 인천공항 하루를 만드는 사람들의 이야기, 보안 검색팀의 소리고요. 저희가 이제 자기소개부터 차근차근 인터뷰 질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안검색팀 이기웅 반장입니다.
보안검색팀 신영 반장입니다.
이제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뭐 정밀한 판독도 가능하고 처리 속도도 빨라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샘?
네, 괜찮아요. 어, 항공보안 불시평가라는 걸 저희가 이제 찾아보게 됐는데, 혹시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검색 요원이나 그 기기가 발견하지 못하고 통과되었을 때 보안 검색팀 차원에서는 혹시 어떤 절차로 대응을 하시는지?
어, 아까 말씀드렸던 거랑 같이 만약에 불시 테스트에서 놓쳤으면
네.
그럼 저희 이제 마무리 질문 하나만 하고 저희 인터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보안 검색팀으로서 이제 인천공항 이용객분들께 전하고 싶은 소리가 있다면 혹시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 액체가 포기되는 양이 너무 많으니까 이거에 대한 홍보를 약간 액체 백 밀리리터 이상 갖고 온 분들이 무슨 바이러스에
제가 할게요.
네, 그, 그, 그 얘기를 해.
아, 못할 것 같아. 한 번만 다시 질문해 주실래요?
얼굴 빨개졌네.
도망가셨네.
어머, <laughs> 네, 싶은 소리가 있다면 한마디 말씀 부탁드립니다.
액체, 액체, <laughs> 액체류 꼭 한번 확인하시고 <laughs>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게 액체 때문에 바이러스에 걸려가지고 기침을 액체에서
설명하지 마세요.
이제 마무리해도 괜찮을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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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부, 피부 약간 좀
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잠깐만. 너 멘탈 되지?
뭐야? 항공보안 삼육오 하시죠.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항공보안 안 해주면 삼육오? 그 항공보안 안 해주면. 저요? 항공보안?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조심히 가세요, 다들.
하면 해주라. 지금까지 인비전이었습니다. 안녕.